정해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종현입니다. 2025년 11월에 마지막 주 경마 주간입니다. 마지막 주 경마 주간의 시작인 11월 28일 금요 경마 해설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주도 별일이 없었죠. 비가 내리거나 뭐 특이사항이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주로는 정상이고 날씨는 이제 점점 더 쌀쌀해져서 겨울철이 돼가고 있죠. 특이사항을 찾아볼래야 찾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주별로 뭐 어떤 마필들이 선전하고 또 경주의 편성 구도가 어떻게 되고 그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판단입니다. 자, 11월 28일 금요경마의 편성을 보면요. 뭐 제주경마는 당연히 혼전이고 어렵게 진행이 될 거고, 부산경마도 인기마 접전이 많아 보입니다. 마지막 경주도 뭐 영스카이워커 나오고요. 뭐 인기 마필들이 막 나오기 때문에 야, 저배당 구도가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은 초반부 경주부터 중반까지 계속 어렵고요. 그리고 뭐 마지막 경주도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은 이 중후반부 경주들도 결코 쉬운 경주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요 경주, 부산 경마 특유의 중고배당 흐름이 나오는 경주가 훨씬 더 많다. 그렇기 때문에 배당에 대한 걱정보다는 경주별로 어떤 마필들이 선전할 수 있을지 잘 찾아내면 된다라는 판단입니다. 자, 그러면 11월 28일 금요 경마 해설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는 1경주는 제주 1경주, 이제 제주마 6등급 800m 최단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3번 유수여신은 직전에 입상을 했고, 5번 무림통일도 데뷔전부터 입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전적인 경주는 발주기가 불리해서 고전했죠. 자, 이런 말들보다 기본적인 자질이 밀리지 않는 말이 외곽에 있는 10번 붉은 노을이라는 데뷔전을 치르는 신마입니다. 발주기가 외곽으로 불리한 것만 제외하면 뭐 모자란 게 없습니다. 주행검사 때도 차분하게 선입으로 경주를 진행한 이후에 직선주로에서 여유 있는 걸음을 보였고, 순발력도 있고 따라가는 전개도 소화할 수 있고, 뭐 발주기는 외곽이지만은 스피드가 있는 말이기 때문에 뭐 최단거리 경주여도 잘 소화할 수 있는 기본 자질이 좋은 말이기 때문에 10번 붉은 노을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1경주입니다. 부산 1경주는 곡산 육군 1200 2세 신마들 간의 접종 구도로 진행이 됩니다. 2세 신마 경주이고 출전하는 전체 마필들이 모두 다 암말이라는 점도 중요합니다. 일단 2번 파워풀 루비 주행검사 잘 뛰었고요. 4번 빅토리아 축제도 마찬가지고, 5번 모멘텀은 데뷔전 1200을 뛰었고, 그리고 11번 보령의 신용도 주행 재검받고 나오는데 역시 데뷔전 충분한 가능성을 보였던 말이고, 뭐 이런 말들이 출전합니다.
자, 여러 마필들이 입상 도전이 가능한 가운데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4번 빅토리아 축제라는 말입니다. 주행검사 때는 차분하게 선입으로 경주를 진행한 이후에 직선주로에서도 큰 추신 없이 통과를 합니다. 다만 단점이라면 내측으로 좀 기대더라고요, 말이. 근데 그 내측으로 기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훈련 때는 인코스에 한두를 놓고 계속 외곽을 돌리는 거죠. 그러면은 내측으로 기대는 게 자연스럽게 좀 방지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훈련을 충분하게 진행을 했고, 스피드도 있고 따라가는 전개도 소화할 수 있는 말이고 기본기는 충분한 말이기 때문에 4번 빅토리아 축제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이경주입니다. 제주 이경주는 제주마 6등급 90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자, 7번 천하무적이 직전에 입상을 했고 상승세이기 때문에 가장 인기를 얻는 건 당연합니다. 그리고 3번 천상태왕도 데뷔전 3착을 하면서 기본 걸음을 보였기 때문에 인기를 얻는 거고, 이런 말들도 가능성을 보였기 때문에 조금씩 인기를 얻는 구도입니다. 자, 기대하고 노리고 있는 말은 발축 2점이 있는 2번 번개처럼이라는 말입니다. 자, 이 말이 데뷔전에서는 그냥 차분하게 선입으로 경주를 진행한 이후에 중반 걸음이 전혀 나오지 않았어요. 뭐 주행검사를 잘 뛴 말도 아니고요. 그리고 이전째인 경주는 컨디션이 좋아져서 기습을 나서 봐요. 선행 외곽으로. 그런데 중반 걸음은 나오지가 않아요. 근데 고무적인 현상은 컨디션이 좋아지면서 순발력이 보완이 됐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번에는 발축의 이점이 있고 짧은 기간 외부 휴양을 통해서 컨디션을 조율했고, 그리고 순발력이 좋은 말들이 외곽에 있기 때문에 발축의 이점으로 앞선으로 빠르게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실전에서 훨씬 더 나은 능력을 보일 거고, 분명 기본기는 있는 말이기 때문에 이번 번개처럼 이번 경주에서는 조심해야 되는 타이밍입니다. 이번 번개처럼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이경주입니다. 부산 이경주는 혼합사군 1200 단거리 경주 외산 신예 마필들 간의 접종구도입니다. 그 외산 신마 같은 경우에는 잘 봐두셔야 되는 게 이런 말들이 추후에 다 상위군으로 올라가거든요. 발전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데뷔전부터 이런 말들이 어느 정도 능력을 보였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능력을 갖추고 있는지 또 신마 경주 유심히 살펴볼 필요도 있습니다. 일단 1번 경북 스트레가는 이제 김혜선 조교사의 첫 데뷔 말이죠. 어쨌든 주행검사 때 기본기를 보였고, 주행 연습 때는 선행을 나선 이후에 여유 있는 걸음을 보였고, 5번 센세이셔널 위는 이제 직전 경주 장기간의 공백 후 재검받고 나왔는데 2번 게이트에서 차분하게 힘한배 하니까는 끈기를 보였어요. 단점은 있습니다. 말이 좀 작습니다. 420km밖에는 안 나가는 말이고, 3번 스카이 위니는 데뷔전 1400 경주거리에 출전해서 신윤섭이가 2승을 해서 그래도 어느 정도 버티는 걸음을 보이면서 6착을 했어요. 그러니까 다나카가 2승을 했기 때문에 훨씬 더 나은 능력을 보이겠죠.
자, 이런 마필들이 배당판의 흐름을 주도를 합니다. 그런데 기대하고 노리고 있는 말은 따로 있죠. 어떤 말이냐? 바로 7번 초가속이라는 말입니다. 닉스고 자마입니다. 이제 닉스고 자마 가운데 부산에서 데뷔를 했던 닉스고 원이 어마어마하게 잘 뛰었죠. 그리고 이 초가속이라는 말도 첫 번째 주행검사 때는 이제 좀 익숙치가 않아요. 그러니까 모래를 맞고 후미권에서 취입을 했는데 그래도 통과를 했어요. 그리고 연습 주행 때는 모래에 대한 반응이 훨씬 더 좋아졌죠. 모래를 맞아도 별로 반응이 없고 경주 중반의 탄력은 더 좋아졌고, 그러니까 닉스고 자마들이 어마어마하게 잘 뛰고 있거든요. 미국 현지에서도. 예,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뭐 혈통적인 측면은 두말할 것도 없고요. 그리고 주행검사, 주행 연습 모습을 보면은 나날이 발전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훈련 때는 아직 미흡하죠. 왜냐하면은 이번 경주에 출전하는 말들이 대부분 2세 말들인데 뭐 2세 말들이 훈련 때 날아다니는 걸음을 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훈련 때 모습은 아직 좀 미흡하지만은 그 정도면 충분하게 잘 준비를 했고 주행검사, 주행 연습을 통해서 충분히 데뷔 전 준비를 잘 하고 나오는 말이기 때문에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7번 초가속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3경주입니다. 제주 3경주는 제주마 5등급 900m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예, 5번 천추만대는 연속 입상을 이어가다가 최근에 입상에 실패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직전 경주도 4착을 하면서 기본 걸음을 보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인기를 얻는 거고, 9번 대륙황후는 재검받고 나오는 말인데 원래 데뷔 전부터 우승을 했던 말이기 때문에 인기를 얻는 거고, 이런 말들이 배당판의 흐름을 주도를 합니다. 기대하는 말은 발주기 이점 있는 1번 블루라이트입니다. 예, 블루라이트. 기본기가 아주 좋은 말은 아니에요. 그리고 6등급에서도 8점 만에 첫 우승을 차지하고 5등급으로 올라왔어요. 5등급으로 올라온 이후에도 적응이 안 되죠. 그죠? 센 상들이니까는 6등급보다. 그러다가 직전 경주 1번 게이트에서 차분하게 경주를 진행한 이후에 4착을 차지하면서 예전보다는 훨씬 더 나아졌습니다. 이번엔 1번 게이트예요. 빠른 말이 많은 구도도 아니에요. 그러면은 초반부터 대차게 한번 선두권으로 밀어붙여 보는 거죠. 그러면은 앞선으로 빨리 타이밍을 잡기 때문에 직전 회복세를 바탕으로 이번에는 실전에서 훨씬 더 나은 능력을 볼 수 있는 말이기 때문에 1번 블루라이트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3경주입니다. 부산 3경주는 곡산 육군 1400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혼전 구도로 팔립니다. 여러분들이 현장에 가서도, 왜냐하면은 5번 정문 펠릭스가 압도적인 인기를 얻지만은 가장 많은 인기를 얻지만은 압도적인 건 아니고요. 이미 6전의 전적을 뛰면서 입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리고 이런 말들도 다들 능력이 비슷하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다 팔립니다. 그러니까 최저 배당 마권이 한 10배 가까이 형성이 됩니다.
자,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외곽에 있는 11번 매직쇼라는 말입니다. 예. 직전 경주까지 4전의 전적을 뛰었는데 데뷔전 꼴등, 이전째인 경주도 꼴등을 했어요. 그러다가 3전째인 경주, 그러니까 2회전 경주죠. 2회전 경주에서는 차분하게 경주 진행한 이후에 3착을 하고 직전 경주도 차분하게 경주를 진행한 이후에 3착을 했어요. 그러니까는 데뷔전 이전째인 경주와는 확연히 다른 걸음을 보인 거죠. 그리고 순발력은 좀 부족해도 종반의 끈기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거는 컨디션이 좋아지고 힘이 차고 걸음이 늘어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최근 두 번 경주 뭐 그냥 어부지리 3착이 아니라 앞선에 나섰던 마필들이 모두 다 인기 마필이었고 최저 배당을 형성하는 마필들이 그냥 들어왔어요. 그러니까는 자력으로 3착을 한 겁니다. 예, 매직쇼는 그렇기 때문에 3착이 우연이 아니고 계속 걸음이 늘고 있는 과정이었다. 그리고 종반 탄력이 좋은 마필의 특성상 1400으로 늘어난 경주거리도 유리하다. 뭐 기승기수는 전혀 문제가 없죠. 그래서 11번 매직쇼 늘어난 경주거리에서 데뷔 후 첫 입상을 노릴 말이기 때문에 11번 매직쇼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사경주입니다. 제주 사경주는 제주마 5등급 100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현장에서 기대했던 마필들의 컨디션이 좋다면 제주 메인 승부처로 공략을 할 예정입니다. 자, 1번 불생불사 뭐 별거 없어요. 예, 9전 뛰면서 두 번 들어왔고 2번 한빛제일이 연속 입상을 했는데 직전에는 늘어난 경주거리 정하지 못했고요. 그리고 5번 광풍천리도 직전에 인기를 얻고 별다른 능력 없고 6번 강호세계도 이미 36전 뛰었고 한계를 보이고 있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외곽에 있는 8번 서간유심이라는 말입니다. 예, 부처님의 눈과 공자님의 마음, 예, 서간유심이 그런 뜻이죠. 예, 어쨌든 뭐 무한한 사랑 뭐 이런 거를 표현하는 건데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이 말이 2회전 경주에서는 입상을 했고 직전 경주는 입상을 하지 못했는데 이유는 있어요. 왜냐하면은 2회전 경주는 장기간의 공백 후 오랜만에 나왔는데 빠른 말이 많지 않은 구도여서 선두 외곽으로 빨리 나선 이후에 끈기를 보였어요. 그런데 직전에는 3번 게이트였기 때문에 선입으로 따라가니까는 능력 발휘가 덜 되는 거죠. 그러면은 2회전 경주처럼 선도 외곽 전개라면 훨씬 더 나은 능력을 보이죠. 근데 이번에는 1번 불생불사가 빠르거든요. 근데 뒷심이 좋은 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이 외곽으로 갖다 붙여놓으면 됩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어떻게 돼요? 모래도 덜 맞고 좀 자유로운 전개가 가능하죠. 그러면 실전에서 훨씬 더 나은 능력을 볼 수 있는 말이기 때문에 8번 서간 유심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부산 사경주입니다. 부산 사경주는 곡산 혹은 1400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자, 4번 토함산 드래곤은 잘 뛰고는 있어요. 근데 직전에 선행 나선 거 치고는 그렇게 인상적인 걸음은 아니었어요. 어쨌든 복승률은 100%고요. 외곽에 있는 9번 판타스틱 이글도 2회전 경주에서 추입력이 좋은 걸음을 보였는데 직전에 경주거리가 늘어나니까는 고전했어요. 그러니까는 2회전에 상대들이 세지 않았다라는 거죠. 뭐 1번 매직 11은 많은 전적을 뛰었고요. 그래서 이번 경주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5번 무한나르샤라는 말입니다. 2회전 경주는 1400 경주거리에서 추입으로 여유 있게 이겼어요. 그런데 직전 경주는 소속조의 욕심이었죠. 왜냐하면은 2주 만에 출전했기 때문에 훈련도 정상적으로 진행하지 않았고 경주거리도 야, 이 말이 두심이 좋기 때문에 그냥 2주 만에 나와도 경주거리 늘려도 돼. 그래서 1600으로 경주거리를 늘렸는데 다실바가 전력을 다해도 걸음이 나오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직전 경주는 소속조의 욕심으로 출주기도 길어졌고 훈련도 정상으로 진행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번에는 야, 직전에 그렇게 좀 설렁설렁 했더니 안 되겠구나. 그래서 직전 경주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훈련 강도를 올렸어요. 근 한 2주 이상 정말 빡빡 간다라는 표현이 맞을 정도로 훈련을 진행했을 때 스피드도 좋고 탄력도 좋고, 그리고 무한나르샤가 2세 말이거든요. 그리고 2세 후반이 되니까는 이제 강훈련을 해도 잘 소화하는 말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직전 경주와는 비교할 수 없는 컨디션이고 발주기 이점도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빨리 타이밍을 잡으면은 뭐 이번 경주 뭐 이런 말들도 다 어차피 2세 말들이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해볼 만한 경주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5번 무한나르샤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5경주입니다. 제주 5경주는 제주마 4등급 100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3번 백록 챔프는 복승률 100%였다가 직전에 차분하게 경주 진행한 이후에 3착밖에는 못했어요. 그러니까는 직전에 박재희가 2승을 했고 이번엔 전현준이 기승을 했기 때문에 낮긴 한데요. 예, 상대적으로 부중이 좀 높습니다. 예, 그게 문제죠. 7번 도령로는 이제 한계를 보이고 있는 상황은 아니고 좀 기복을 보일 시점이 됐죠. 전적이 쌓여가니까는 2회전에 우승했다가 직전에 또 꼴등했다가 이번에는 문현진이 기승을 하니까는 낫겠죠. 당연히. 이런 말들이 기본 걸음은 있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과신할 수 있을 정도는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6번 예, 블랙 강자라는 말입니다. 직전 경주에 재검받고 오랜만에 나오는데 재검 때 모습은 전혀 이상 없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그 이전 경주에서도 추입으로도 경주를 진행했고 선입으로도 경주를 진행했고 선행으로도 갔는데 기본기는 항상 있었던 말입니다. 예, 그래서 잠깐 쉬어주면서 컨디션을 잘 조율을 했고 또 승부가 되는 기술과 기승을 했고 상대 마필들도 해볼 만한 상대들이고 그래서 공백후 출전이지만은 6번 블랙 강자가 충분히 입상 도전을 펼칠 수 있는 경주를 만났습니다. 6번 블랙 강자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5경주입니다. 부산 5경주는 곡산 5군 1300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일단 6번 로드 투 클레오는 데뷔전부터 우승을 했어요. 예, 모래를 맞지 않게 외곽을 돌면서. 그런데 중요한 게 1번 돌핀킥이 빠르거든요. 감동의 돌파는 빠른 말이긴 한데 조금 그렇게 막 어마어마하게 빠른 말은 아니에요. 그리고 5번 끝판여걸이 빨라요. 그러니까는 이런 말들의 외곽을 돌면은 1000m밖에 안 뛰었던 말이기 때문에 장담을 못합니다. 예. 그래서 이번 경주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8번 그랑트리라는 말입니다. 자, 이 말이 직전 경주를 제외하면은 데뷔전 입상 이전째인 경주도 입상을 했어요. 그리고 데뷔전은 선행 외곽, 이전째는 선행. 근데 직전에는 따라가면서 3착을 했거든요. 근데 직전에는 왜 그랬냐면은 스타트가 매끄럽지 않았고 11번 게이트였고 인코스에 빠른 말들이 많았기 때문에 진겸이가 그냥 포기를 해버리고 중위권으로 따라가더라고요. 선행만 외곽으로 안 가고. 그래도 경주 종반의 끈기는 굉장히 양호한 모습을 보이면서 3착을 합니다. 그러니까는 데뷔전 이전째인 경주와는 다르게 따라갔는데도 모래 반응도 별로 없고 잘 소화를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번 경주도 마찬가지죠. 직전에 따라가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이런 말들이 쏘고 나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바로 뒤를 바짝 쫓아가는 거죠. 왜냐하면 이제는 내 말은 모래를 맞아도 되기 때문에. 그러면 선입으로 경주를 진행한 이후에 끈기가 양호한 걸음 충분히 볼 수 있는 말이기 때문에 8번 그랑트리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6경주입니다. 제주 6경주는 제주마 4등급 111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자, 6번 황용강은 직전에 선행 나선 후에 우승했고 이 기자는 우승을 하긴 했는데 60이죠, 60. 그리고 9번 천하비상은 재검받고 공백후 출전하는 말이고, 그래서 선전을 기대하는 말이 4번 6탄 질주입니다. 이 말이 이제 그 5등급에서 올라온 이후에 연승을 달리고 6탄 질주가 올라온 5등급에서 연승을 달리고 부중을 계속 높은 부중을 달아요. 2회전에 60, 직전에 60. 그러니까는 처음 달아본 부중이니까는 고전하는 거죠. 그러다가 직전에 60을 달고 4착으로 승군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 어떻게 돼요? 직전 대비 대폭적인 감량 이점이 생기죠.
5등급 경주에서도 뭐 57, 뭐 55 이런 부중을 달고서 차분하게 선입으로 경주를 진행하면은 끈기가 아주 좋은 걸음을 보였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승군 첫 도전에서 대폭적인 감량 2.2라면 충분히 더 나은 능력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4번 6탄 질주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6경주입니다. 부산 6경주는 곡산호군 1200 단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7번 트윈 레인보우 유력하죠. 예, 왜냐하면은 스피드가 굉장히 좋은 말이고 직전에도 12번 게이트에서 인코스 마필들이 막 치고 올라와도 보내놓고 그냥 2착을 했습니다. 어쨌든 기본기는 좋은 말이고 빠른 말이 없기 때문에 유력한 말입니다. 그런데 뭐 7번 설명해 드릴 이유는 없는 거죠. 자, 후차권은 다 비슷해요. 유리도 추입력이 있는 말, 캄페스트 뭐 한계를 보이고 있는 말인데 일말의 추입력은 있는 말이고, 메가플레이나 구글카는 선입으로 경주를 진행한 이후에 끈기를 보이는 말이고, 그러니까 후차권은 이런 말이 들어오나 이런 말이 들어오나 비슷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굳이 애써 인기말을 찾아서 배팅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자, 7번 트윈 레인보우와 함께 붙여서 한 방으로 노리셔야 되는 말은 외곽에 있는 12번 승리 깃발입니다. 별다른 능력은 없어요. 그리고 승부도 안 되는 마방의 마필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직전 경주 1400, 1600, 2회전 경주 1800 월군 출전했거든요. 예, 그럼에도 경주 종반에 끈기는 양호한 걸음을 보였단 말입니다. 이번에는 1200으로 경주거리가 줄어들었죠. 그리고 앞에 가는 말들이 그렇게 뒷심이 있다라고 장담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그래서 최대한 선두권에 빨리 붙여놓고 끈기를 보이면은 최근에 늘어난 경주거리에서도 추입력이 양호한 지구력을 바탕으로 끈기를 보였기 때문에 이번 경주 후차권 정도는 충분히 차지할 수 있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7번, 12번 마권을 우선적으로 한 방을 공략을 하고 현장에서 어떤 변수가 있을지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7경주입니다. 제주 7경주는 제주마 3등급 1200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4번 으뜸천하는 직전에 이제 대상 경주에 출전했고 일반 경주에 나왔기 때문에 뭐 기본기는 좋은 말이기 때문에 능력 발휘는 문제가 없겠죠. 2번 수호초도 마찬가지고 5번 무주미소도 현군에서는 경쟁력이 있는 말입니다. 자, 기대하는 배당말은 누구냐 하면은 외곽 있는 8번 슈퍼러너입니다. 직전 경주도 못한 건 없어요. 차분하게 경주를 진행한 이후에 3착을 했는데 같이 뛰었던 이제 캐논아우나 무주미소 이런 말들이 잘 뛰었기 때문에 마신 차이가 좀 큰 3착을 했습니다. 그런데 무주미소는 부담 중량이 많이 증가했고 슈퍼러너는 별다른 경주 조건의 변화가 없습니다. 그리고 원래 차분하게 경주 진행한 이후에 어느 정도 끈기는 보이는 말이기 때문에 이럴 정도로 외면받거나 능력이 부족한 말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래서 8번 슈퍼러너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7경주입니다. 부산 7경주는 곡산사곤 1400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부산 경마의 메인 승부처로 공략을 합니다. 예, 누가 봐도 혼전이죠, 그죠? 뭐 1번 로드 투 스프링이 최근에 이제 연속 입상을 하고 있어서 인기를 많이 얻지만은 1200 경주거리였고 이번에는 1400이고 승군 첫 도전이고, 워터드래곤도 공백후 출전인데 인기를 얻어요. 외곽에 있는 뭐 내편도 기본 걸음이 있는 말이고, 브리더 미라클, 로드 투 파티 다들 기본 걸음이 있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현장에서는 엄청나게 어지럽게 배당판이 형성이 될 거예요. 자, 메인 승부처로 공략하는 이유는 하나예요, 하나. 예. 기대하고 노리고 있는 배당 복병이 들어와요. 예. 저는 그 확신은 있습니다. 이 확신은 무조건 가지고 있는 경주예요. 그렇기 때문에 메인 승부처로 공략을 하는데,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제가 최근에 좀 실력은 원래 좀 부족하지만요. 운이 없는 게 이런 배당 복병 마필이 들어와도 막 이런 말들하고 자꾸 들어와요. 이번 경주가 아니라 다른 경주에서. 예, 그러니까는 이렇게 윤곽이 잡혀지는 말들 가운데 들어오면 무조건 맞추죠. 예, 그런데 전혀 생각하지 않았던 말이 같이 입상을 해갖고 저를 아주 골탕을 먹이고 있습니다. 이번 경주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추천하고 노리고 있는 배당 복병은 들어와요. 예, 그 확신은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후차권으로 윤곽이 잡혀지는 말들 가운데 들어오면은 저는 적중할 수 있어요. 대신에 막 이런 말들이 들어와서 이런 말들이 들어와서 또 이상한 배당이 터지면은 못 맞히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후차권으로 윤곽이 잡혀지는 말들 가운데 들어오기만 하면은 백발백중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판단입니다. 그래서 7경주 뭐 어마어마한 이변을 발생하지 않기를 기대하면서 중고배당 마권을 잘 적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8경주입니다. 제주 8경주는 제주마 2등급 1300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다들 비슷해요, 능력은. 제가 봤을 때. 뭐 인기도는 구분되고 있지만은 이번 동백 여신이 다른 도전 마필들에 비해서 능력이 압도적으로 좋다라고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3번 드림히트입니다. 승군 첫 도전이기 때문에 감량 이점이 좋아요. 그리고 이 말이 제주마 3등급에서 직전에 59, 2회전에 58.5, 3회전에 59, 4회전에 59. 그러니까는 적응을 하지 못하다가 직전에는 어떻게 탔냐면은 이성민이가 아무것도 안 하고 끝까지 참고 있어요. 예, 그냥 참을 때까지 참자. 그러다가 직선에서 한 발 썼더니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는 그간 부중이 높아서 뭐 앞에도 가보고 중위권에도 힘 한 배를 해보고 했더니 안 되니까는 직전에 다른 작전으로 우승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3번 게이트이고 승군 첫 도전이어서 상대들이 세잖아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이번에도 힘 한 배를 철저하게 할 거예요. 그러면 그럴수록 경주 종반의 탄력은 더 잘 나오는 걸음을 볼 수 있는 말이기 때문에 3번 드림히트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8경주입니다. 부산 8경주는 혼합사군 1800 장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마통령은 최근에 연속 입상을 하고 있는데 따라가는 전개는 잘 소화 못해요. 선행 외곽으로 가거나 모래를 맞지 않아야 됩니다. 또 닥터 크리스도 마찬가지고요. 예, 오아시스 위너는 설미 되는 말이죠. 뭐 이런 말들이 인기를 얻는데 이번 경주는 제가 기대하고 노리고 있는 말이 두 마리가 있어요. 첫 번째는 4번 캐러비안 베이입니다. 순발력이 있는 말인데 모래를 맞지 않으면 안 돼요. 모래를 맞으면 못 돼요. 그래서 선두 외곽으로 경주를 진행해야 돼요. 가장 이상적인 전개는 마통령이 쏘면은 이 외곽, 또는 닥터 크리스가 쏘면은 그 외곽. 네. 그런데 중요한 거는 57이라는 높은 부중을 달고 있고 이 말이 430밖에 안 나가는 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장에서 뭐 만약에 체중이 마이너스 10이다. 그럼 이 말을 배팅하실 필요가 없어요. 네. 체중 체크를 잘 하셔야 돼요. 어쨌든 이번에는 뭐 직전에는 다른 말의 방해로 중위권에서 경주를 진행하며 버텼는데 그렇게 타면 안 되고요. 어쨌든 선도 외곽으로 경주를 진행한 이후에 버티기를 노려야 되는 말입니다. 4번 캐러비안 베이의 선전을 기대하고, 두 번째 말은 어떤 말이냐면은 11번 가속제일이에요. 예. 일단은 기승기수는 못 믿어요. 예. 서울 기수들은 막 신인 기수들 엄청 잘나게 잘 타잖아요. 그죠? 근데 부산 기수들은 이게 남정혁이도 좀 뭔가를 좀 보여줄 줄 알았는데 뭐 그렇더라고요. 어쨌든 직전 경주도 김혜산이 기승을 했는데 너무 늦었어요. 그리고 직전 경주도 월군 출전했고 4등급 말인데 3등급 경주였고, 근데 이번에는 원래군으로 돌아왔기 때문에 신인 기수를 태워도 감량 이점이 없고 오히려 부중이 증가를 했죠. 그런데 컨디션은 여전히 좋아요. 그래서 만일 이번 경주도 1번, 4번, 5번, 뭐 6번 다 빠르거든요. 이런 말들이 다소간의 접전으로 경주를 진행하면은 11번 가속제일이 경주 종반의 끈기를 보일 수 있는 상황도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앞에 가는 4번이냐 따라오는 11번이냐 현장에서 잘 결정해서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마지막 경주입니다. 혼합 3군 1800 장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저배당으로 끝나도 할 말 없습니다. 이번 경주는. 왜 그러냐면은 9번 영스카이워커는 대통령배에 나갔잖아요. 대통령배에서도 뛰어난 순발력을 보이면서 앞선 전개 후에 6착을 했는데 그 정도면 잘 뛴 거예요. 그리고 3번 벌교마술사는 최근에 계속 추임력이 나오는 듯 말듯 하다가 직전에는 다시 추임력이 나와서 입상을 했고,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와도 할 말이 없는 경주입니다. 예. 그런데 이제 제가 주중방송에서 우리가 간과하고 있었던 말이 한두가 있다. 그죠? 10번 세강 최강이다. 뭐 좋기만을 바랬죠?
발주기가 좋기만을 바랬어요. 만일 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세광치광이 4번이다. 세광치광이 1번이다. 저는 주저없이 승부경주로 공략을 합니다. 그런데 발주기가 10번이니까는 승부경주로 공략을 못하는 거죠. 어쨌든 최저 배당 마권도 유력합니다. 유력하고 두 마필이 들어와도 되는데 뭐 영스카이워커는 이제 직전에 대상 경주에서 좀 무리했다. 또 순발력이 좋은 말들이 이런 말들이 있기 때문에 앞선이 좀 치열하다. 벌교마술사는 승군 첫 도전에서 고전한다. 그러면 10번 세강최강의 가능성도 있다라는 겁니다. 10번 세강최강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11월 28일 금요 해설 방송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11월 28일 금요 경마일 건승하시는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